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여기 있는 열쇠 뽑기 한번 해볼 건데요.
네, 저희가 저번에 한번 했었던 뽑기인데요.
<clears throat> 맞아요. <coughs> 맞아요. 그때 좀 잘 나왔었죠, 그래도?
어, 근데 세팅이 어, 바뀌었을지 안 바뀌었을지 잘 모르긴 하겠는데 그래도 상품들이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긴 해요.
네. 네, 여기 보시면 오, 이게 있어요, 이거.
엄청 큰 요 상품.
진짜 엄청 크다, 이거.
그러니까 약간 이거 좀 이게, 이게 좀 탐나고 저거도 좀 뭐 큰 상품?
어...
뭐 이렇게?
자, 좋은 상품 몇 개 있는데 한번 저희가 뽑아보겠습니다.
음.
그때처럼 잘 나오면 또 괜찮을 것 같거든요.
음. 맞습니다.
자, 한번 오늘 다 도전해볼게요.
네, 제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늘은 그때보다 많이 뽑아보자고요.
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아이고.
오케이. 꽉 잡아야 들고 왔거든요, 그때도.
맞아, 맞아, 맞아.
살짝 놓치긴 하지만.
저기 출구 앞에 뭐 하나가 있긴 하네. 저게 약간 탑처럼.
어. 탑처럼, 아, 진짜 탑처럼 써야지.
아이고. 음. 이야.
한쪽을 좀 더 중심 맞춰서 잡는 게 좋긴 한데, 이렇게 잡지 말고. 오케이, 오케이.
흘리지 마! 오!
오, 이걸 어떻게, 이걸 한번 들어볼까?
어, 그냥 아래 거 드는 어. 아!
네네네네네네. 오, 다행이다. 오, 잠깐만, 잠깐만, 들어가겠는데?
오! 들어가겠다.
아래 거 다시 한 번 더.
아, 케이블 타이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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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어? 망치! 어?
어, 뭔가 억지로 넣고 있는 것 같긴 하다.
잠깐만. 투터치를 해볼까? 아니면?
그래, 그래.
어, 이거 투터치 한번 해볼게요.
기회 다섯 번.
네, 기회 다섯 번. 어, 어, 어휴, 자, 고무줄 튕겼고요. 저희도 모르게. 어우, 어우.
<laughs> 꽂히긴 꽂혔는데 좀 방향이 너무 아쉽네요.
어, 방향이 지금 좀 애매하네, 이게.
아, 너무 잘 잡았어. 오!
좋았다! 이거지!
뭐야! 일단 만 원에 하나 뽑고 시작합니다. 기분 좋게.
헤헤헤헤.
저기 몇 번일지 좀 궁금하긴 하네.
음, 투터치 잘했죠?
음. 너무 잘 잡아서 조금 약간 걱정했는데. 오, 이건 가져갈까요?
음, 저의 완벽한 투터치도.
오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.
아무튼 일단 시작이 좋다.
음, 시작이 좋은데요? 뭐, 세팅이 바뀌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
어, 그런 것 같아. 아니면 상품이 좀 안 좋아졌을 수도 있어. 어? 오!
우와!
오! 그냥 막 꽂혀!
대박인데, 이거?
오! 오빠 저거 그냥, 어, 아래 있는 거, 저 피피 같은 거 잡으면서, 어, 어, 어.
이 고무줄, 고무줄? 요거, 요거, 요거.
어, 막 출구로 막 꽂혔어. 한 번에. 오! 나오겠다, 나오겠다!
좋아요, 좋아요.
무슨 일이야. 저거보다 더 잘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?
그니까. 아니, 아니.
얘 뭐야? <laughs>
자, 망치해도 될 것 같은데, 저라면.
어, 그니까.
좀 더 봅시다. 자, 잘 잡았고요.
어, 너무 잘 잡았다.
하나.
망치가 될까요, 과연?
망치야.
짜 더 짜잔하네요.
저쪽 살짝 밀어 넣어야 되는데. 그렇지, 그렇지. 이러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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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피피 사이에 꼈어.
꼈다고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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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치? 아, 제 벌어진 사이에 집게가 들어갔는데요?
아, 이건 좀, 아우. 아, 이건 예상 못한.
아, 김건희 진짜 똥손이다 진짜. 와. 아니 여기 피피 이렇게 좀 벌어진 공간 있잖아요. 이런 데 집게가 그냥 들어갔어.
어, 나 어디 들어간지 알 것 같아. 아니, 이게 거기 들어가냐, 어떻게 하필 또.
아, 진짜 김건희가 또 김건희 했구만.
아, 이건 또 뭐야?
아, 다 뽑은 건데 아쉽다.
에라하하하하히. 아, 그니까. 아니, 이게 그게 들어갈 줄 알았나, 누가, 이거. 예?
아이고.
다시.
김칫국은 역시 마시면 안 되는군.
아, 좋았는데. 어머?
아이고.
이것도 왜 저기.
열쇠가 다른 구멍에 들어갔네.
나와라. 응.
근데 어떻게 딱 저기에 들어갔지?
얘 들어갔어.
지금 또 그 구멍에 넣었다.
음. 에이, 다시 한 방에 들어가는 걸. 빨리.
와, 또, 또, 또! 오늘 여기 많이 들어갈 것 같네요, 보니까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좋지 않아. 아! 안 되겠다. 저, 저게 안 좋은 건가 봐.
음, 다른 거 하자.
막아, 막아 꼈어, 막아 꼈어. 다른 거 해야지. 어머! 다시.
어우, 꼭 까먹긴 했다.
가져갔으면 좋겠는데. 아.
여자들 하는 게 좋아?
끝까지 들어가면 계속 저 끝에 맞으니까.
아, 음.
하는 게 훨씬 나은 것 같은데. 딱 타이밍 잘 보고 하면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아, 왜 가, 가져가네. 아쉽네. 하나 좋았는데, 아.
아까 그것부터 약간 지금, 어,
그러니까 지금 좀 말린 것 같은데, 느낌이. 이것도 놓칠 것 같거든요. 하나 안 들어가는 순간부터 갑자기 딱 말리기 시작했네.
꼬였다.
아.
아, 똥손 발동했네.
그 두 번째, 두 번째 거를 뽑았었어야 되는데.
아이고, 아깝다.
아, 아, 이거 딱 들어갔어야 되는데.
또 열쇠가 다른 구멍이어가지고.
네. 또 잘 나오는 뽑기는 한번 말리기 시작하면 또 안, 또 안 나오는, 원래 어쩔 수 없거든요, 그런 거는 또.
음, 끝 들어가면 안 좋긴 하네.
음, 끝으로 가는 게 안 좋긴 해.
꽂혀!
아, 안 꽂혔어. 까비. 이. <laughs>
아니면 거기도 하나 냅둬야 되지 않을까?
아, 여기?
왜 막는 거야?
아, 그런가? 아, 근데 크게 의미 없지 않을까 싶어서.
안 또? 음, 그래.
아니면 한 번 더 제대로 되면 한 번 더 생각 막, 막아보지 뭐.
아이고.
음.
다른 거 하자.
어.
다른 피피.
아, 다른 피피? 알았어, 알았어. 이게 한 번도 안 되면 이제 다른 거 해볼게요. 놔두고 그냥 다른 거 하지 뭐.
응.
쟤도 안 들어가는 거다. 좀 불안한데 이거는? 어.
박스에 꼈어.
아.
오늘 좀 잘 튕겨나오네.
어.
잘, 잘 잡았고. 흐르지 마!
아힝. 안 흘렸으면 좋겠는데. 꽉 잡았나요? 아우, 아.
<laughs>
야, 오늘 안 되네 이게 또 하필. 아, 그때는 잘 됐는데 좀 아쉽네.
아까까지는 잘 되는 줄 알았어, 나.
그러니까. 어, 영 느낌이 안 좋다 이거. 이건 또 무슨?
어, 또 앞으로 잡아야 그냥 내리자.
어.
흔들지 말고. 그치, 그치, 그치.
좋아요.
그치?
터치. 자, 이거는 네, 한 번 더.
한 번 더?
아유, 아니 이거 너무,
아, 너무 잘 잡았네. 아니야, 아니야.
아, 좀 놔주면 안 되냐?
꽉 해서 한 번.
에헤이야.
아이고, 저걸 저렇게 껴버렸네.
이건 무슨 어깨에 이렇게 끼는 이런 경우가 다 있냐?
우와. 그냥 걸어버렸네.
에라이, 그냥 하지 말라는 거네.
<laughs> 이야.
이 악물고 안 나오는 거 보소. 개똥, 개똥손이네요 진짜. 아.
열쇠가 일단 저 출구 구멍에 딱 들어가고, 그다음에 약간 피피가 이제 빨려 들어가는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긴 하네.
어, 어. 그렇지. 살짝 끌어당기는 느낌으로.
어.
이런. 두 개 너무 붙어버렸다 이거. 까우!
<laughs>
하나만 뽑을 수도 있겠는데? 오늘은 딱 느낌이. 이게 안 되는 날은 어쩔 수가 없네. 아, 이거 탑으로 써야겠네요 이거는. 너무 구석에 박혀서.
근데 어차피 우리가 원하는 상품이 아닐 수도 있어.
맞아. 모르지. 상품 또 랜덤이니까. 자, 어, 구석에 저게 또 탑이 또 좋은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아이고!
어, 아, 진짜 아쉽네 이거.
아깝다. 어, 너무 밖에서 잡는데.
알았어, 그냥 위에서 잡을게.
열쇠는 <clears throat> 구멍이 잘 들어갔는데. 오! 야, 이거는 진짜. 어, 아!
방향만 딱 반대로 했으면.
어, 와이씨. 또 뺐네.
오늘은 그냥 똥손 저주의 날입니다.
어, 저주의 날이다, 진짜 이거는. 나오는 거 다 안 나와, 오늘. 지금 한 세 개는 뽑았어야 됐을 것 같은데, 원래.
그
어? 안 나오면 죽어라 안 나오네요, 진짜.
일단 남은 다섯 번만 해볼게요.
어어어, 딱 그만하자. 혹시 또 하나가 또 우리, 또 좋은 상품일 수도 있잖아? 와우. 그때 저희가 잘 뽑았던 건가 봐요. 운이 좋아서.
아니, 오늘 오빠 운이 안 좋은 거지.
아, 그래, 그것도 맞아.
아까 저기 들어간 순간에 갑자기 이제 끝났어.
그 말이 맞다. 이런 날은 뽑기 하면 안 돼.
엄마 왜 터졌지?
어? 어, 한 번 더 잡아볼라 했지. 자, 마지막 기회.
자, 이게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일단 상품이 어떤 건지 한번 볼까요?
이십이 번.
이십이 번? 아, 요게 당첨이 돼버렸습니다.
어허. 이거구만, 이거구만. 엄.
바로 옆에 있는 요거 딱 됐으면 좋았을 텐데.
까비네, 까비야.
아, 그래도 이게 다른, 다른 것보다는 좀 괜찮을 수도 있어.
어? 그러니까 다른 요런 것들보다 좋네, 그래도.
이런 수건, 수건이랑 이런 것들보다는 좀 괜찮은 편이에요.
프랑스산이야.
<laughs> 네네.
<laughs> 자,
어찌됐든 오늘 진짜, 오늘 고니 이 손이 아주 그냥 똥손임을 인증한 날이 아닌가.
프랑스 원산지 중국.
응, 어쩔?
어, 어, 이 초콜릿은 저희가 다음에 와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
까비.
네, 그럼 저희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